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이렇게 밖에 보시면 여기 텅텅 비었었잖아요. 다시 아이들 밖으로 내놨습니다. 연장 3일 거의 4일 가까이 비가 왔어서 또 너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안으로 들였다가 어제 저녁에 일기예보 보고 이렇게 다 밖으로 이렇게 내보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예전에는 눈을 뜨면 이 앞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눈을 뜨면 요 밑에 칸에 시선이 먼저 머문답니다. 이렇게 사람이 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네요. 그리고 지금 아침이라 해가 없어서 여기 프랑코시의 꽃이 이렇게 다물고 있죠. 요 아이가 햇볕을 많이 받으면 4개가 쫙 또 예쁜 색깔을 보여줍니다. 프랑코시에가 이 꽃이 생각외로 길게 가네요. 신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마호가니는 탈피를 하려고 그러는지 이렇게 쪼글쪼글하네요. 그리고 여기 피시포름에는 저 아이는 찢어져서 제가 탈피를 시켜줬는데 나머지 아이는 그냥 좀 두고 보려고 했더니 하나는 저렇게 탈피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탈피하려고 저렇게 쭈글쭈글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한 번씩 그리고 여기 마교는 엄청 통통해가지고 사이즈가 컸었는데 이상하게 사이즈가 줄어드네요. 그리고 여기 제가 마교를 좋아해서 여기도 마교가 있고 여기도 마교가 있는데 이 아이는 아주 통통하게 잘 있습니다. 여기 빌러봄 이 아이도 엄청 실물을 보면 굉장히 통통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 아이들은 좀 약간 동글동글한 그런 아이가 있고, 저희 세탁실 그쪽 뒤쪽에는 빌러봄 이렇게 혁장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한 아이들, 저기 레오칸텀처럼 저런 아이들은 세탁실 쪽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제 제가 언박싱에서 분갈이하고 했던 아이들도 밑에 안에서 적응 좀 시킨 다음에 바깥으로 내보냈는데 바깥에서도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짝 아이들 한 번씩 훑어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되게 그 트렁카튬 빨갱이라고 일명한다고 하는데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두리 화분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요 아이도 제가 그 라꾸 화분에, 요것도 굉장히 좋은 화분이거든요. 근데 그리고 굉장히 신경도 안 썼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요 아이 라꾸 화분에 옮겨주려고 했더니 입구가 사이즈가 요 아이가 여기에 꽉 찼거든요. 그래서 맞는 그 화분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지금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네요. 입구 좀 큰 거 보면은 예, 구입을 해서 이것도 라꾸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이렇게 볼까요? 그락실리, 아, 어려워요 이름이. 여기 독일 거라고 했던 아이도 이렇게 분지를 많이 해서 지금 꽉 찼어요. 이렇게 그 처음에는 여기 조그맣게 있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다 화분을 꽉 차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큰 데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그 다른 것들은 몰라도 여기 리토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화분 큰 거를 해서 넓게 쓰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분지도 잘하고 자리도 부족하고 그러면은 좀 그래서. 그리고 여기 거의 그 죽다시피 했던 그 메두샤를 딱 한 송이 있었었거든요. 그걸 버리지 않고 놔뒀었는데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사실은 오늘 이렇게 짜자잔 요 아이 때문에 핸드폰을 켰습니다. 요거는 그 유튜브 하시는 루루 친구 다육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거기서 그분이 그 되게 그 바위솔을 되게 잘 키우시고 바위솔 뿐만 아니라 다육이를 굉장히 잘 키우시는데 제가 저 이런 복이 없거든요 원래. 옥계 식물원 거기 그 사장님께서 선물 주신 이후로 딱 제가 유튜브 생활하면서 두 번째 받아보는 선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설레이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요 아이는 바위솔인데 어떤 아이가 왔는지 제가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다 풀어놨거든요. 세상에, 루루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세상에 이름표까지 이렇게 다 쓰셔가지고 이렇게 꼼꼼하게 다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이게 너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이걸 휴지를 다 풀면 이게 낮게 낮게 있어가지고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 풀르지는 못하고, 여기 골드 바위솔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 자리가 안 좋아서 이렇게 했더니 한 손 가지고 찍고 한 손으로 보여드리려니까 힘드네요. 이 골드 바위솔 있고요. 어머, 그러다가 시선이 이렇게 갑니다. 어머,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이들 너무 예쁘네요. 이게 화면에 잘 안 당겨서 그러는데 이렇게 창문을 열면 이렇게 아이들이 딱 보입니다. 이렇게. 근데 너무 아침 일어나자마자 핸드폰 켰는데 바람도 굉장히 좋고, 예, 오늘은 공기도 되게 좋으네요. 그리고 오늘부터 날씨가 그래서 선선해진다고 하던데 진짜로 공기가 어제하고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정말로 예뻐요. 예, 제가 지금 바위솔 설명하다가 뭐 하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생각 외로 저는 조금만 보내주실 줄 알았더니 굉장히 많이 왔어요. 요게 왕거미줄 바위솔. 여기 왕거미줄 바위솔도 이렇게 왔고요. 이게 제가 어디다 심어서 옥상에다 놔야지 했는데 훨씬 많이 와서 심어줄 그런 바구니라고 설명해야 되나, 그걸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금 능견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네요. 그죠? 능견. 요 아이들은 제가 안 키워봐서 그 노지가 가능하다 그래서 옥상에다가 겨울에도 들이지 않고 심어도 될 것 같고, 요거는 캥거루 바위솔. 캥거루 바위솔 이렇게 있고, 요 아이는 연화 바위솔. 연화 바위솔은 많이 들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연화 바위솔 이렇게 왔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무명. 그리고 여기는 아크레 엘리. <laughs> 바위솔 이름이 어렵네요. 아니, 한국 사람이 한글을 못 읽으면 어쩔까요? <laughs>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많이. 그리고 여기 와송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요거는 그 건강에도 좋다고 제가 설명을 들은 것 같아요. 루루 친구님이, 친구 다육님께서 요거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열심히 못 들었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위솔 왔고요. 여기 골드 바위솔, 그 다음에 여기 작은 거미줄 바위솔이라고 합니다. 종류별로 이렇게 많이 챙겨서 보내주셨어요. 여기 요거는 마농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 지금 이렇게 보여드려도 조금 정리가 좀 그래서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다 챙겨주셨는데, 요거를 제가 그리고 여기 요것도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청거미줄 바위솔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렇게 많이. 헉, 어머, 어떻게 떨어졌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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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이고, 이거 귀하게 보내주신 거를 제가 귀하게 잘 키워야 되는데, 그러면 주신 분에 대한 예의가 아니겠죠. 얼마나 아끼면서 힘들으셔가지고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잘 못 키우면 그거 안 되겠죠? 열심히 잘 키워서 옥상에서 예쁘게 또 뻗어나가는 모습 보고 또 열심히 공부도 해서 잘 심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니까 완전 집 나간 집 촬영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온 거 보여드리면서, 아이고, 예, 이렇게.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저희 아침이면 창을 열고 제일 먼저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여기 아주 헝했었는데 여기 이렇게 채워지니까 확실히 예쁘네요. 예쁜 것들이 요거를 쫙 그냥 코너나 빌러분 같은 거는 쭉 같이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진열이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저희 공간이 그렇게, 비 올 때 이렇게 쓰는 이런 것도 다 보이고 진짜 엉망이네요. 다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공간이 부족해서 지금 위에는 이렇게 국민이, 밑에는 코노, 리톱스부터 시작해서 빌러분까지 이렇게 정신없이 심어져 있네요. 그래도 아침에 눈을 떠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날 되시고요. 다음 시간 편안하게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